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기입니다. 유튜브 구독자님의 순금반지 완성 소식을 드립니다. 반지는 보통 왼손 약지에 많이 착용하고 있고요. 여러 개의 반지를 착용하는 분들은 검지나 중지, 약지, 소지에 함께 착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고객님의 열 손가락 반지를 소개합니다. 손가락 하나에 하나씩 한 번에 열 손가락 반지를 제작한 고객님입니다. 열 손가락 반지는 보석지기도 처음 만들어 보는 것이고요. 아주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열 가지의 순금반지 디자인을 직접 찾아서 프린터 해온 고객님이었고요. 세 돈과 다섯 돈 두 가지 중량으로 열 개의 반지가 완성되었습니다. 하나씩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엄지부터 고방 반지, 다이아컷 반지, 이름 반지, 독수리 반지, 반짝이 쌍지, 그리고 오른손에 엄지부터 웨이브 반지, 왕관 반지, 호랑이 반지, 세줄 반지, 별 반지, 모두 열 손가락 반지입니다. 기분에 따라서 골라서 착용할 수 있는 열 손가락 반지이고요. 틈틈이 모아두었던 골드바를 사용해서 반지를 만든 고객님이세요. 골드바를 보관하는 것보단 반지로 만들어서 착용하면서 즐길 수 있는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열 손가락 반지 궁금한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잠깐, 아직 구독자 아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순금 열 손가락 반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왼손 반지 다섯 개, 오른손 반지 다섯 개, 다섯 돈과 세 돈으로 만든 열 개의 반지입니다. 반지의 특징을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다섯 돈 고방 반지와 다섯 돈 다이아컷 반지입니다. 동그란 형태의 부드러운 라인 커팅과 반짝이가 새겨진 고방 반지와 직사각형 틀에 다이아몬드 형태로 커팅을 넣은 다이아컷 반지입니다. 중지에 착용하는 이름을 각인한 이름 반지입니다. 한글로 이름을 넣었고요. 한자나 영문도 가능합니다. 이름을 새기기 위해선 쇠로 된 가다를 별도로 만들어야 합니다.
독수리 반지와 반짝이 쌍지입니다. 날개짓하는 독수리 모습을 넣어서 강한 느낌을 준 반지이고요. 모래 느낌의 반짝이 처리를 넣어서 화사함을 주는 쌍지입니다. 오른손에 착용하는 반지는 두 개의 파도가 만난 것처럼 볼륨이 큰 웨이브 반지와 왕관 마크를 중앙에 넣어서 멋스러움을 준 왕관 반지입니다. 호랑이 반지는 얼굴 모습을 입체적으로 표현해서 강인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세 줄 반지와 별 반지는 섬세하게 디자인되고 깜찍하게 만들어진 반지입니다. 열손가락 반지 하나씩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많은 반지를 제작해 본 것이 처음이었던 생소한 경험이었고요. 잘 준비가 된 것 같아서 만족스러움을 느끼고 있는 보석지기입니다. 완성 소식을 고객님께 빠르게 드려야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하신 거 영상 댓글이나 전화 문의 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